이젠 하나님의 때가 되었다. 한 2, 3일 전에 말씀을 받았습니다. Kairos, 하나님께서 정하신 특별한 시기, 구원의 순간, 결정적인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께서 미리 정하신 계획이 드러나고 성취되는 시점을 하나님의 때라고 말합니다. 전도서 3장 1절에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만사가 다 때가 있나니 모든 일은 인간의 뜻이 아닌 하나님이 정하신 때가 있다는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장에서 7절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하나님의 주권적인 결정 속에서 언젠가 중요한지는 하나님만이 아신다 라는 의미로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젠 하나님의 때가 되었다. 지금까지 기다리던 하나님의 계획과 약속이 이루어지는 시점, 하나님의 주권적 개입이 시작되는 때, 하나님이 준비하신 길, 그 길이 열리는 순간입니다. 저는 이 나라 정사와 권세와 어둠의 영들과 영적 전쟁이 정말 치열하게 하는 상황에서 하나님의 때를 얼마나 기다리고 살아왔는지 모릅니다. 우리들의 싸움은 혈과 육이 아니고 정사와 권세와 어둠의 영들과 싸우는 것이라 말씀하셨습니다. 말라기 4장 1절에서 3절 말씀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보라, 용광로 불같은 날이 이르리니 교만한 자와 악을 행하는 자는 다 지푸라기 같을 것이라. 그 이르는 날에 그들을 살라 그 뿌리와 가지를 남기지 아니할 것이로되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리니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라. 또 너희가 악인을 밟을 것이니 그들이 내가 정한 날에 너희 발바닥 밑에 재와 같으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